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대전에서는 재밌는 걷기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바로 치매 예방을 위한 한마음 치매 극복 걷기 행사라고 합니다. 대전광역시 치매센터는 치매 예방을 위한 캠페인으로 한마음 치매 극복 걷기 행사를 지난 7일 시민 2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대전 엑스포 시민광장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치매 예방에 좋은 걷기를 실천하는 대국민 행사로 매년 전국 17개 시도에서 진행되고 있으며 대전에서는 대전광역시 치매센터와 5개 구 안심센터가 공동 개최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사전 공연 관람과 치매 예방 체조 준비 운동을 시작으로 대전 갑천변 3.5km 코스별 걷기를 통해 치매 예방 수칙을 실천했습니다.
갑천변을 걸으면서 꽃길과 함께 많은 사람들 속에 어울려서 걸으니까 더욱 좋고.
치매 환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환자들에 대해서 몸을 보살펴 주는 데 대해서 더욱더 감사하고.
또한 23개의 체험 부스에서는 치매 관련 프로그램과 건강 체크 등 다양한 체험과 볼거리를 제공해 치매를 이해하고 치매 환자와 가족들이 함께 공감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올해는 치매 국가 책임제가 시행이 되어서 대전 시내에 5개 치매 안심센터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희 광역치매센터에서는 안심센터가 제대로 정착할 수 있도록 기술 지원하고 사업을 안내하는 그런 일을 할 예정입니다.
대전광역시 치매센터는 이번 걷기 행사를 통해 치매 환자와 가족들이 안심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데 더욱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제주도에서는 전국의 사회복지사들이 한자리에 모여 체육대회를 가졌는데요. 이날 행사에는 1,000명이 넘게 모여 평창올림픽의 열기만큼 뜨거웠다고 합니다. 하세인 기자가 직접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제12회 사회복지사의 날을 맞아 사회복지사들이 한자리에 모여 화합과 교류의 장을 가졌습니다. 전국 시도사회복지사협회는 5일부터 7일까지 제주에서 전진대회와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특히 5일 전진대회에는 보건복지부 박능후 장관, 제주특별자치도 원희룡 지사, 한국사회복지사협회 오승환 회장을 비롯해 전국 사회복지사 1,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전국 사회복지사들이 화합과 교류의 시간을 갖고 공동체 의식을 고취시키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네, 오늘 행사는 100만 사회복지사 시대를 맞이해서 전국의 사회복지사들이 하나 되고 보편적 복지국가의 주역이 되는 다짐하는 전진대회로 같이 열려져 있습니다. 전국의 1,500명의 사회복지사들이 더 나은 서비스를 국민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오늘 다짐하고 결의하는 귀한 시간입니다.
이날 참석한 보건복지부 박능후 장관은 사회복지사들의 처우 개선과 근로여건 개선을 약속했습니다.
사회복지 현장에서 애쓰시고 계시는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을 사회복지사의 날 기념식에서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고 기쁩니다. 정부에서는 여러분의 열정과 노고가 헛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처우 개선 그리고 근로여건 개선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지원해 나가겠습니다.